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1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더라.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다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형식이 중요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고서 예수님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묻습니다. 이는 바리새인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합니다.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서 오는 것이 있는데 잔과 주발, 놋그릇을 씻는 행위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예수님이 계신 예루살렘까지 왔는데 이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찾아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권위와 인기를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구실을 마련하기 위해서 제자 중 몇 사람이 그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을 것을 보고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지적합니다. 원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러 나갈 때 물두멍에 손을 씻고 성소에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거룩한 마음으로 나가야 하기에 손을 씻고 나갔습니다. 손을 씻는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의 자세가 더 중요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들은 왜 손을 씻어야 하는지는 관심이 없습니다. 율법의 본질, 율법 정신을 잊어버리고 형식적이고 예식적인 종교를 행했습니다. 본질보다는 형식에만 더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형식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알맹이보다는 겉으로 드러내는 것에만 신경을 쓰는 형식주의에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우리의 심령을 가난한 마음, 순수한 마음, 맑은 영혼을 소유하여서 내적인 것에 충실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형식이 중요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통보다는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에 몇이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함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은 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전통을 지킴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하나님의 계명을 사람의 전통으로 대체하고 형식적이고 예식적인 종교를 행하는 것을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여서 비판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교훈, 그 규정에 얽매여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의식적이고 규범에 대한 특출한 관심, 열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떠한 법이든 어떠한 규례와 규칙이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나님의 율법보다 앞에 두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전통보다 말씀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말씀 위에 세운 신앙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성품, 행적을 알려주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입니다. 또 우리의 믿음과 행실을 바로잡아주는 우리의 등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들과 교제와 섬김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며 섬김을 통하여서 바른 신앙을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형식이 중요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통보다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욕심을 위하여 말씀을 왜곡하지 맙시다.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림을 고르반 사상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말씀하시지만 그들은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경우이기에 죽임을 당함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고르반은 하나님께 바친 것이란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 재산이나 소유물을 고르반이라고 선포하면 그것은 더 이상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부모나 가족이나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의식을 악용하여서 노부모가 찾아와서 좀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면 이미 고르반 의식을 행해버리기 때문에 도와줄 수가 없다고 말하면서 부모를 외면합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고르반 의식을 행한 재물과 돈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부양을 책임을 회피하는 술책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고르반 제도를 남용하는 것을 규탄하셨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형식적인 제사나 예물보다는 진실한 헌신을 더 원하시고 참된 사랑을 더욱 아름답게 바라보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러한 율법의 정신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서 부도덕이 합리화되고 정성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행동과 우리의 사고가 하나님 말씀과 뜻에 따라서 결정되는지 아니면 자기의 욕망과 이익을 위해서 말씀에 왜곡하고 있는지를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을 분별할 뿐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호흡이죠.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덕이 되는지를 살펴서 자신을 합리화하지 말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실수를 다른 자와 공유하고 또 도움을 구할 때 다른 사람의 격려와 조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존재의 가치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성령님의 다스림 속에 본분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형식이 중요하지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전통보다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욕심을 위하여 말씀에 왜곡하지 맙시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자신을 돌이켜보며 우리의 심령의 가난한 마음, 순수한 마음, 맑은 영혼을 소유하여서 내적인 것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성도들과 교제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며 섬김을 통하여서 바른 신앙을 간직하도록 하옵소서. 존재의 가치를 깨달아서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 속에 본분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53장입니다. 귀하신 예수 153장입니다. 귀하신 예수 정죄당하심은 약한 자들의 미움 때문이라. 원수의 저로 주의 몸 상하시 오 괴로워라. 네 잘못인가 누가 범죄했나. 오 나의 반역 주는 죄가 없다. 이 몹쓸 내가 주를 배반하고 못 박았구나. 주 사람 대신 나를 위함이라. 그 심한 슬픔 살과 피를 주신 고난과 죽음 주가 당하시고 날 구하셨다. 주 주님의 은혜 갚을 길이 없어 나 경배하고 항상 기도한다. 주님의 자비 주의 크신 사랑 오 고마워라. 아멘. 234장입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234장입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세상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 맞아 길이 같이 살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